해물포차 옆에? 이 맛에 청청 낙어다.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군산 여행 코스로 여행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간
리플렛이 일단 호남 관세 박물관
저희 호남관세 박물관.
이기 때문에 먼저 가보, 가봅시다.
호남 관세박물관입니다. 국내에 현존하는 서양 고전주의 삼 대 건축물로 꼽히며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세관 건물이라고 하네요.
아, 아.
두 번째 코스는 근대역사박물관입니다.
일단 웅장한 웅장한 이 공간. 조주 조주
볼 수 있는 것도 정말 많고 느낄 수 있는 것도 정말 많았습니다. 세 번째 코스는 근대미술관입니다. 이곳은 일제강점기 은행을 개조하여 각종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네 번째 장소, 초원사진관입니다.
고원
초원사진관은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한 한국 영화 팔월의 크리스마스 촬영지입니다.
간
원래 촬영 이후 건물을 철거했었지만 영화 흥행에 힘입어 영화 촬영 당시 모습으로 복원하였다고 하네요.
단 망고 망고 셋, 파파야 하나.
뭐 이런 데 섞어서 먹는 것도
다섯 번째 장소는 기당미술관입니다.
일단 여기가 이런 미술관이고, 어?
빠밤.
하필 오늘 오픈을 안 했네요.
안녕 건.
타이밍 레전드다.
여섯 번째 장소는 테디베어 뮤지엄입니다. 테디베어 뮤지엄은 전국에 딱 세 곳이 있습니다. 제주도, 여수, 그리고 군산에 있습니다. 다양한 나라의 배경과 영화의 모습까지 따라한 작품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일곱 번째 장소는 일본식 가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건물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여기서 영화 타짜도 촬영했다고 하네요. 여기는 해망굴이라는 터널입니다. 그리고 해망굴 위에 있는 수시탑에도 가보겠습니다.
오. 오. 어, 지렁이 옆에 있어야겠다. 네?
좀 힘들긴 해도 산속을 걸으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기가 수시탑입니다. 마지막 여행지는 말랭이 마을입니다. 말랭이 마을은 육이오 전쟁 당시에 피란민이 터를 잡고 살게 되면서 마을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산 비탈을 의미하는 전라도 방언인 말랭이의 마을이 형성되어서 말랭이 마을이라고 하네요.
오.
저희 그 안 돼요. 어, 테디베어 베어 <laughs> 테디베어 뮤지엄이 있더라고요. 개인적인 의견인데 이거 쓴 사람 강퇴해도 될까요?
똑같은데요? <laughs> 아니, 아니 생각을 하고 말해야지.